제가 이때 학교 다녔으면 정말 잘 다녔을 수 있었을 텐데.
그때는 잘 안 다녔어요?
나, 나랑 하고, 하고 싶은 사람 지금 상황에 아, 아무, 아무도 없... <laughs> 네. 어? 방금 소리 들으셨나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밀양영화고등학교의 첫 졸업생인 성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제가 진로에 있어서 고민하고 방황을 하던 시기에 연극과 영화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학교에서 영화와 연극을 배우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고 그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의 트레이드 마크가 있거든요.
네.
책가방을 좀 드릴게요.
어, 아, 굉장히 예쁘네요. 앞으로 뵐까요? 아, 뒤로, 아, 네. 네. 여기 있는 학생들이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그리고 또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하고 있는지가 제일 궁금해요. 후배들을 보면서 영감도 받고 많은 자극을 받고 갈 것 같습니다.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학교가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풋살장도 없었는데 여기 풋살장이 생겼고요. 저희 때는 흙바닥이었거든요. 저런 정자도 원래 없었거든요. 정말 부럽습니다. 제가 이때 학교 다녔으면 정말 잘 다녔을 수 있었을 텐데.
그때는 잘 안 다녔어요?
아, 그때도 잘 다녔죠. 잘 다녔는데 더 꿈을 펼치기 용이한 공간이지 않나. 네. 아, 또 제가 정말 많이 애용했던 공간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여기서 연기하고 연습하고 입시를 준비했던 공간이어서 굉장히 미어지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지금 수업 중이었던 건가요?
연기 수업 중인데 애들 몸풀기 하고
아, 어, 어. 아, 몸풀기 하고 계셨던 거구나. 어떤 연기 수업?
아, 저희 상황을 즉흥으로 제시했을 때 아이들이 그걸 직접 받아들이고 자신으로서 연기를 하는 수업입니다.
네. 아.
지금 해볼 사람!
어, 네, 제, 제가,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 네. 네. 너, 너, 저, 나, 나랑 하고, 하고 싶은 사람 지금 상황에. 아, 아무, 아무도 없. <laughs> 네.
저요, 저요.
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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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가 할게요.
아, 좋아, 좋아. 지금 하고, 네. 네. 아, 편하게 아무거나, 아무거나, 진짜.
일단 형으로서 돈을 직접 벌을 버셔야 되는 거고, 동규는 그 상황에서 동생이기 때문에 나 대학교랑 고등학교 나 다 그만둘 거야.
아, 집이 집안 형편 때문에.
형 이제 아니, 나 형이 돈 버는 거 나는 못 보겠어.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큐!
나 학교 포기할래. 고등학교도 대학교도.
야, 다시 말해봐.
형 돈 버는 거 못 보겠다고.
너 공부가 하기 싫은 거냐, 뭐가 하기 싫은 건데?
엄마 아빠 힘든 거 보는 것도 싫고 형이 돈 버는 것도 싫고 다 안 다니고 싶어.
형이 하나만 알려줄게. 먹고 살려면 돈은 벌어야 돼. 그게 싫은 거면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어. 밥 사 먹어.
백 원인데.
형 세 시간 일해서 번 돈이야. 진짜 줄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서 미안해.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 간다.
동규의 상황을 잘 이끌어 주시고 동규도 그만큼 반응을 열심히 하고 너무 애들이 또 보고 배운 게 많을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음. 중간에 약간 백 원에서 우참한 것 같은데 다들.
백 원인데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하면서도 정말 떨렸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선배님이 너무 잘하시고 저도 뭔가 자극받는 게 있으니까 더 잘할 수 있을 거라는 계속 생각이 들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또 제가 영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멈춤, 서로 교류관이, 교류에 약간 그런 끈, 뗀뗀함이 생길 때 학교가 이 정도까지 발전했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학교가 좀 제일 많이 바뀐 게 뭐예요?
제일 많이 바뀐 거라 하면 여기 공간이 원래 벽으로 막혀 있었었는데 공간이 뚫렸습니다. 여기가 창작실 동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졸업한 후에 이런 동이 생겼는데 너무 궁금해요. 어... 여기가 촬영 기자재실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자재실이 혹시 어떤 공간인가요?
촬영 장비들을 관리하고 정리시키는 그런 촬영 기자실입니다.
네. 네. 아, 뭐 붐마이크부터 시작해서 다 약간 조명부터 네.
네, 조명, 카메라, 렌즈, 네, 다 모여 있습니다.
네. 한번 둘러볼까요? 네. 아, 이, 이거는
네. 프리뷰 모니터라고 이제 카메라 연결해서 좀 더 크게 볼 수 있는.
네. 아, 더 크게 볼 수 있는, 아, 네.
쪽에 보시면은 실제 현장에서 사용하는 조명도 있고 이제 엘이디 조명도 있어요.
아, 네. 네. 오. 아, 이걸 다 조건 없이 빌려준다고 하는 게 정말 많이 바뀐 지형 같습니다. 어? 잠깐만. 뭐 이렇게 렌즈들이 다 모여 있는 건가요, 이렇게?
네,
카메라들 바디부터 해서 렌즈가 이렇게 다.
네, 네, 모여 있습니다.
저희 때는 이 블랙매직 한 대, 한 대밖에 없었는데 이 안쪽에 한 번만 찍어주시겠어요? 쭉 거의 한 진짜 스물 대? 몇 대가 있는 거죠, 여기?
일단 스무 대 정도. 네.
아, 네.
입이 안 다물어 주시는데? <laughs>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에서도 이렇게까지 장비가 지원이 안 되거든요. 부럽네요, 진짜.
사실상 이제 이런 장비들을 현장에서 쓰기가 매우 어려운데 이런 학교에서 미리 체험해보고 미리 써볼 수 있고 기능을 익혀서 사회에 나갈 수 있다는 게 저는 굉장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저 때가 없었던 스튜디오실인데 어떤 걸 하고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 열리는데? 운동하신다고 안 했어요?
아, 네, 운동하는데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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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지금 촬영 중이신 것 같은데. 아, 네. 안녕, 안녕하세요. 아, 네. 들어가도 되, 되나요?
네.
네.
아, 네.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메라, 사운드.
스피드 사운드 육, 씬 육에 일에 육, 사운드 육.
레디 액션.
저기요.
컷.
사운드 괜찮은데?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떤 역할인 거죠? 이 작품에?
저는 이 작품에서 연출을 맡고 있어요.
아...
친구들끼리 구성해서 시간도 있고 장비도 있고 다 있으니까 편하게 찍을 수 있던 것 같아요.
장비도 있고 아. 아, 지금 친구께서 이거 붐마이크를 들고 있는데 사운드를 잡고 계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영화 촬영할 때 사운드를 더 자세히 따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 덕분에 사운드가 더 생생하게 들리겠네요, 그렇죠?
네.
아, 혹시 이 공간이 영화 촬영을 위해서 만든 건가요? 아니면 원래 이렇게 있는 공간인 건가요?
아, 원래는 없었는데 저희가 이 영화를 위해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네.
이거 만드는 과정은 모든 친구들이 다 네.
아, 학생들이 만들었어요? 아, 저희는 그냥 다 교실이나 풀밭, 황무지 약간 이런 것들만 찍었었는데 이렇게 세트를 제작해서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정말 남다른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는 학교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우리 일기생부터 잘 닦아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된 게 아닐까요?
아, 그죠. 하하. 아, 이렇게 분장실도 이렇게 막 돼 있나 봐요, 여기. 와, 여기서 이제 친구들이 분장을 하고 연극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어? 방금 소리 들으셨나요? 가볼, 가볼까요?
나 왜 이래, 여보? 여보.
네, 연기 중입니다.
여보, 나 왜 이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어떤 작품을 하시고 계신 거죠?
아, 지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이라는 곡을 지금 연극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음... 배우보다는 연출 쪽으로 가시고 싶으신 건가요?
아니요, 저는 배우긴 한데 다 스텝 일을 하나씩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 본인도 여기에 직, 직접 나오나요?
네.
아, 그럼 원배우 원스텝으로 진행을 했을 때 장점이 어떤 게 있는지.
네.
네.
다양한 무대에서 뒤에서 열심히 도와주시는 분들의 역할을 좀 경험할 수 있는 장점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다 같이 연기도 하면서 무대를 만들어간다는 점에서 이 작품 하나하나에 되게 애정도가 더 붙는 것 같아요.
음. 아. 음. 어... 저도 이 연극을 봤었거든요. 근데 방금 여기가 대학로인 줄 알았습니다. 정말. 네, 진짜. 네.
열심히 해서 저희 연극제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연극제요?
네.
밀양 아리랑 아트센터에서 이제 행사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네, 이틀간 할 예정입니다.
네. 음, 거기서 공연하는구나. 외국 관객들이 오시는 어, 건가요?
외국 관객도 오시고 또 저희 부모님들과 학교 사람들이 다 같이 가서 공연을 보기 때문에 관객도 굉장히 좀 많은 편입니다.
네. 아.
꼭 공부 열심히 하란 얘기야.
어쩌긴 뭘 어쩌. 그 나이 먹고 주책이나 질질 부려대는디.
대자보 내용부터 얘기해보자.
나 어떡해요, 아줌마.
저희 때는 여기 학교 내에서만 공연을 했었었는데 이제는 외부에 나가서 공연을 한다는 거 보면 굉장히 많이 배울 수 있는 환경인 것 같아요. 네, 맞죠?
네, 맞아요. 혹시 그 연기할 때 긴장을 하면은 좀 어떻게 풀 수 있는지.
연기를 잘한다는 생각보다 진짜 정말 어떻게 하면 이 무대를 즐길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정답이 나오지 않을까. 무대에 있는 순간엔 그 역할로 살아있고 각자의 스텝적인 역할로 살아있으니까 그 순간에 잘 살아서 다시 오지 않을 작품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바람이고, 자신들이 가진 열정이라는 무기로 잘 연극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레디 액션! 밀양 영화 go go go! 와! 바뀐 학교를 보니까 감회가 새롭고 또 좋은 환경에서 친구들이 노력하고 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몇 년이 지난 후에 저와 같이 현장에서 같이 일하는 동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들었습니다. 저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 저도 다시 꿈을 위해 달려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학교 다녀왔습니다.